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필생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오늘 드디어 우리 서울교통공사 면접특강 안내 영상을 촬영해서 업로드합니다. 어, 최대한 제가 컴팩트하게 촬영할 예정이니까요. 여러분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꼭 집중해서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영상 썸네일에서 보시다시피요. 지금까지 백오십구 명 배출을 했고 합격률이 무려 팔십 점 이 퍼센트입니다. 영상교육, 모의면접 상황과 인성 삼 회씩 해서 총 여섯 번이나 하고요. 초정밀 피드백, 정말 꼼꼼하게 피드백 해드릴 것이고, 이십에서 이십오 년 매년 저희가 특강을 운영해 왔기 때문에 기출 백 개 이상 제공이 되고 전문항 합격자 답변 예시까지 드릴 예정입니다. 서울교통공사 면접 전문성은요, 저희가 부동의 일 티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무, 승무, 관제 뿐만 아니라 기술직 분들까지 뒤에서 합격률 보여드리겠지만 전 직렬을 아우를 수 있으니까요. 믿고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서울교통공사 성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년부터 가장 최근에 채용인 이십사 년 채용, 즉 이십오 년에 임용되신 분들까지 결과가 이렇습니다. 사무부터 전 직렬 압도적인 성과를 내왔습니다. 잠깐 멈춰서 살펴봐 주시면 되겠고요. 그 외에 서울교통공사처럼 다대다 면접을 보는 철도기관의 성과입니다. 인천교통공사 합격률 칠십구 점 이 퍼센트, 대구 육십육 점 육 퍼센트, 구호선 운영부문 칠십이 점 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저희가 굉장히 높은 성과들을 내오고 있다는 점, 철도기관 면접 정말 자신 있습니다. 다음 주인공은 여러분이니까요. 뒤에 설명 잘 들으시고 십구 일에 함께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컨설팅은 반드시 미리 결정해야 된다고 맨날 면접 특강 시작 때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빨리빨리 알아보고 결정을 하셔야 되고요. 여러분 필기 합격하고 찾으면 늦습니다. 저희는 이월 십구일 발표 즉시 신청받고 교재랑 교육영상 뿌리고요. 바로 시작합니다. 필기 합격자 발표 전까지요. 홈페이지 인재상, 미션, 사업 등 숙지를 좀 해두시고요. 보도자료 같은 거 읽으면서 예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매번 거의 합격자 발표 후에 몇 시간 만에 마감이 됩니다. 늦으면 당일 마감되는 편이고요. 근데 또 뭐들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이 영상을 늦게 보셨더라도 관심 있으면은 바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고요. 면접학원, 컨설팅은요, 최종 점검하러 가는 곳이 아니다라고 거듭 말씀을 드리는데요. 과정을 거치면서 배움과 성장이 있어야만 합니다. 여러분들이 스터디나 혹은 독학으로 준비를 막 하다가 대부분 그게 잘못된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시험 직전에 일 회 컨설팅 같은 거를 끊어가지고 가서 모의 면접하고 와봐야 너무 늦습니다. 그때는 고칠 수가 없어요. 그냥 돈을 버리는 꼴이거든요. 그래서 시작부터 저희 같은 전문가 그리고 양질의 커리큘럼과 함께 차곡차곡 실력을 쌓아서 합격에 가까워질 수 있는 것이거든요. 실제로 면접을 아예 처음 하시는 분들, 그리고 여러 번 떨어지셔서 골머리를 앓고 계신 분들까지 개별적으로 상태를 진단하고 거기에 맞는 피드백들을 드릴 것이기 때문에 큰 도움이 되리라 확신을 합니다. 이 영상을 아마 십칠 일부터 좀 보실 것 같아요. 이틀밖에 안 남은 시점이긴 합니다만 빨리빨리 컨설팅을 고려 중이시라면 다른 데랑 비교 분석까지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저희가 저렴한 것도 그렇고 커리큘럼의 알찬 정도, 합격생 후기, 합격률 등을 봤을 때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 되리라고 확신을 합니다. 자, 저희 특강 한 장으로 요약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올해 영상부터는 홍보 영상을 조금 짧게 한 이십 분 내외로 찍어보려고 노력 중이라서요. 최대한 컴팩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합격이라는 목표 달성에 가장 적합하고요. 퍼센트지로 보셨죠? 매년 저희가 운영해왔기 때문에 가장 최적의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시간을 절약하고 저렴한 비용으로 여러분들의 실력 향상에 적극 기여하는 최소 비용 최대 효과의 프로그램입니다. 자, 저희 교육은요, 온라인으로 교육 영상 촬영이 이미 돼 있어요. 그거를 권한을 부여해서 여러분들이 열람을 하실 수 있게 만듭니다. 그러니 합격하자마자 이 교육 영상을 받아보고 바로 시작하시면 한 세 시간 만에 서울교통공사 면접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공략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ncs 채용을 하는 거잖아요. ncs 채용에 대한 이해를 먼저 시켜드릴 거고요. 서울교통공사 면접 프로세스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려드리고 그에 맞는 세세한 전략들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면접장에 들어가서 답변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직접 읽어드리는 답변 리딩 예시 영상을 또 보여드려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영상을 통해서 두세 시간 만에 파악이 되게끔 만들어 드립니다. 그리고 추가로 십구 일에 개강 후 이틀 뒤에 우리 수강생분들 온라인으로 쫙 모셔서 설명드릴 거 좀 설명 추가로 드리고 궁금한 점들 큐 앤 에이 받아가지고 저랑 소통하면서 궁금한 점들 싹 해소될 수 있게끔 간담회 시간을 마련을 할 거고요. 녹화본도 제공이 되기 때문에 반복해서 또 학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 모의 면접 세 번, 세 번에서 총 여섯 번 진행한다 말씀드렸죠. 상황 면접은 실전처럼 오 분 진행하고요. 이십오 분간 피드백을 합니다. 세 번 할 거고요. 집단 인성 경험 면접은 삼 인 일 조로 십오 분간 모의 면접 실전처럼 똑같이 진행하고 나머지 시간에 정밀 피드백 진행할 예정입니다. 역대 기출로 모두 진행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적중률이 높고요. 실제로 우리 후기들 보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수업 때 다뤘던 내용들이 대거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단순히 말 연습하고 끝내는 게 절대 아니고요. ncs 채용에 기반한 상세한 내용 수정해드릴 것이고 여러분들의 표정, 제스처 등 이런 비언어까지 다 교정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구글 독스라는 공유 문서 개인별로 하나씩 만들어 드릴 건데요. 거기에 저희 모의 면접 질문, 본인이 하신 답변, 해설과 피드백 내용 모두 작성해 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업 끝나고 우리 말을 받아 적거나 이렇게 뭐 귀찮게 그럴 게 없어요. 저희가 알아서 다 적어 드리고요. 그러니 수업 끝나자마자 복습하면서 백 퍼센트 흡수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황 면접 같은 경우에는 요 영상을 촬영을 해가지고요. 같이 보면서 피드백을 할 것이고 여러분들께 수업 끝나면 바로 보내드립니다.
나의 모습을 모니터링하는 게 실력 향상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빠르게 성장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제공 자료는요, 면접반 이 프로세스 설명하는 교재가 사십 페이지짜리가 있습니다. NCS 채용에 대한 이해는 별개로 또 나갈 것이고요. 모의 면접 때 다루는 상황 세 개, 독학 상황은 최소 세 개, 뒤에서 개수 보여드릴 겁니다. 공통 상황은 서른다섯 개나 제공이 됩니다. 모두 예시 답변을 제공해서 여러분들이 꼭 모의 면접이 아니라 혼자서도 학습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 것이고요. 인성 경험 면접 답변 예시 빵빵하게 들어갑니다. 일 분 자기소개부터 시작해서 저희가 구십이 개를 같이 준비할 거거든요. 전체 문항에 대한 합격자의 답변 예시, 그리고 합격자들이 시험장 후기를 써주신 게 있습니다. 스물다섯 페이지짜리 열한 개의 후기가 있거든요. 인재개발원 입장부터 면접장 퇴장까지 아주 생생하게 내가 들어가서 어떤 순서로 진행되고 유의사항은 뭔지 합격자의 관점에서 작성해 주신 게 있거든요. 굉장히 큰 도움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그 외적으로 여러분들 배경 지식 알고 있으면 좋겠죠. 신입사원 교육 자료 교재를 저희가 입수해서 직렬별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거 보내드릴 거고요. 주요 업무 보고, 안전보고서 등 서울교통공사 주요 현안에 대해서도 학습하실 수 있게끔 피디에프 자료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비대면 모의 면접으로 진행을 합니다. 전 과정이 비대면이고요. 지금까지 오 년 동안 내내 이렇게 진행했고 오백칠십 명의 합격자를 배출해 왔습니다. 믿고 따라오시면 되겠고요. 수강 신청제로 진행을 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일자에 원하는 시간, 원하는 코치님과 진행하실 수 있게 해드릴 것입니다. 자유도가 굉장히 높은 수업이라서요. 여러분들이 시간 편성하기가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수업 시간 외에는 카카오톡 질의응답 언제든 받아주고요. 구글 독스라는 이 공유 문서에 이 구십이 개 준비한다 그랬죠? 여러분들 요거에 대한 답변을 작성하시면은 저와 저희 첨삭 코치님들이 함께 엔씨에스에 맞춰서 점수를 잘 받을 수 있는 답변으로 수정을 도와드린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교육 영상부터 시작해서 평시에 답변 작성 및 첨삭, 그리고 상황 면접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자체적으로 독학하실 수 있게끔 빵빵하게 문항들 제공하고 답변 예시까지 제공을 하고요. 시험장 후기까지 생생하게 읽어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A부터 Z까지 모든 게 준비되어 있는 특강입니다. 십구 일에 결과 발표 후 신청 즉시 자료랑 교육 영상 싹 배포하고요. 구글 독스도 개설해서 답변 작성 시작하실 수 있게 합니다. 모의 면접은 바로 다음 날인 이십 일부터 가능합니다. 특히 면접 여러 번 떨어지신 분들은 내가 어디가 문제인지 빨리 진단하고 싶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바로 다음 날부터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이제 자세하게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궁금할 것들 순서대로 말씀을 드릴 건데요. 필승 NCS, 저희, 저와 저희 코치님들에 대해서 소개하고요. 제공자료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고, 필기 발표가 났어요. 신청부터 단톡방 초대까지, 그 다음에 모의 면접 진행, 첨삭 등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수강 신청자에 궁금하시잖아요. 간단하게 설명드릴 거예요. 어차피 어, 프로그램 등록하시면은 안내문이 나가긴 하는데요. 궁금하시니까 잠깐 알려드리겠고요. 모집 인원과 수강료, 합격자 후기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첫째로 저에 대한 소개입니다. 잠깐 멈춰서 봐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직업상담사, 고용이십사에서 인증받은 ncs 확인 강사이고 교통안전관리자 취득을 했고요. 운송산업기사는 얼마 전에 필기 합격을 해서 조만간 실기 또 보러 갈 예정입니다. 이미지메이킹 스피치 지도사 자격도 있는 이렇게 전문성이 있는 강사다라는 걸 좀 어필을 해드리고 싶고요. 저 또한 보건 철도 공공기관 공채 출신이고요. 보건 에너지 공공기관 인턴 출신이라서 우리 취업준비생들의 마음을 좀 잘 알고 취준생의 관점에서 어렵고 이해가 잘 안 될 만한 것들을 잘 알고 잘 공략을 해드립니다. 또 제가 입시학원 강사로 근무를 했기 때문에 쉽게 이해가 잘 되도록 설명도 잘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력이 여러분들이 면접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정확하게 공략할 수 있게끔 도와드릴 수 있는 역량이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고요. 뭐 아시겠지만 저희가 떠먹여주는 자기소개서 분석 맨날 올리고요. ncs 필기 특강도 매년 열어왔는데 이번에 백육십 명이나 수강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면접 결과까지 서류 필기 면접을 모두 다루는 ncs 능력 중심 채용을 정말 잘하는 컨설턴트입니다. 자, 그 다음 저희 코치님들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뭐 말씀드렸고요. 우리 정철 코치님, 이루다 코치님, 수업 코치님들이십니다. 정철 코치님은 면접 수석 코치님이시고요. 삼 기사, 토목 산업안전 교통기사가 있으시고 철도 전공하셨고요. 건설사, 철도 기술직 사무직을 아우르는 융합형 코치님이십니다. 이루다 코치님은 저희 여성 코치님이시고요. 인성면접 위주로 해주실 예정입니다. 저희 자소서 면접 코치님이시고 부대표님이시고 저와 이력이 동일합니다. 직업상담사, 교통안전관리자, ncs 확인 강사이시고 서울시 일자리 카페에서 직업상담사로 근무 이력도 있으십니다. 저희 세 명은 모두 이미지메이킹 스피치 지도사 자격을 이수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단순 내용뿐만 아니라 비언어적인 측면, 또 어떻게 하면은 여러분들의 이미지를 조금 더 뽑히고 싶은 지원자가 되도록 개선할 점들을 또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 첨사 코치님 들이십니다. 김길진 팀장님, 공인 노무사이자 전 논술 강사이시고요. 김서영 코치님도 ncs 피셋 출제 연구원이시자 전 논술 강사입니다. 그 다음에 주공, 김민지, 최윤지 코치님은 공공기관 인턴과 공채 출신이라서 직접 ncs 기반의 자기소개서 통과하시고 또 면접도 준비해서 합격하시고 이랬던 분들이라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봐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덟 명이 한 팀이고요. 몇 년 동안 아까 보신 것과 같은 성과를 함께 내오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여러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제공 자료 목록입니다. 이십 년부터 이십오 년의 기출문제 모두 반영이 되었고요. 작년부터 시행된 상황 면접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작년에 첫 시행이었는데 제가 사무승무 보안직은 어, 상황 면접 문항까지 적중을 했습니다. 스스로도 아주 뿌듯했는데요. 나머지 직렬도 합격한 거 보셨죠? 그만큼 도움이 되는 자료들입니다.
면접 프로세스 평가 방식, 면접 자세, 상황 면접, 방식 템플릿 답변 예시 돌려쓰는 답변, 인성 경험 면접, 방식 자기소개 답변 예시, 면접장에서 실제로 학생들이 받은 한 명 한 명이 받은 세트 백구 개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문항이 한 네다섯 개씩 달려 있으니까 요것만 보더라도 한 사오백 개 보시는 거거든요. 물론 이제 중복되는 문항들이 있어서 그거를 엄선한 구십이 제를 우리가 같이 준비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보시면은 실제 면접장에 들어가면 저런 순서로 질문을 받았구나, 이런 것들이 파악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생생하게 실전 감각을 좀 높일 수 있겠죠. 그 다음 상황교재 두 개가 나가는데요. 첫째, 공통주제 서른다섯 개, 상사나 동료 등 일반적인 그 회사에서 겪을 수 있는 상황에 대한 주제로 서른다섯 개, 그리고 답변 예시가 나가고요. 모의 면접용 기출, 주요 주제를 가지고 자체 제작한 거, 합격자 답변 예시 이렇게 나갑니다. 전직렬 모의 상황, 모의 면접 세 번이잖아요. 세 개씩 직렬별로 나가고요. 독학 상황도 직렬별로 나갑니다. 사무 열한 개, 승무 관제 신호 다섯 개, 차량 보건관리 여섯 개, 피에스디 보안 기계 네 개, 건축, 전기, 정보통신, 전자, 궤도 토목은 세 개 이렇게 해가지고 나갈 거고요. 아니, 사무만 왜 이렇게 편해하냐? 편해하는 게 아니라 사무직은 내근 업무랑 밖에서 고객 응대하는 거랑 보안관처럼 현장 조치해야 되는 일이 있거든요. 커버해야 되는 부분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많이 드리는 겁니다. 좋은 게 아니에요, 이게. 할 게 많다는 얘기겠죠. 어쨌든 예, 철통 방어를 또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공사 관련 자료도 아까 요거 세 종 나간다고 말씀을 드렸고, 교육 영상도 말씀드렸다시피 구조화 면접에 대해 이해를 먼저 할 수 있도록 오십 분짜리 나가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이 면접반 교재에 대한 설명 아직 편집 중인데 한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분량이 나올 예정입니다. 이거는 영상으로 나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중간중간 복습하기에도 굉장히 용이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합격자 발표가 났다고 가정을 하고요. 아래 설명란 고정 댓글에 저희 오픈 채팅 링크가 있습니다. 눌러보시면 이렇게 서울교통공사 면접 합격반이라고 뜰 것이고요. 카카오 프렌즈를 눌러가지고 본인 실명으로 설정 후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아래 오픈 채팅 참여하기를 누르시면요, 카카오 프렌즈가 있고요. 이렇게 성함 입력하고 완료 눌러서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꼭 실명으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톡으로 서교공 면접 직렬, 뭐 예를 들어 서교공 면접 승무, 서교공 면접 사무, 서교공 면접 차량 이런 식으로 전송을 해주시고요. 필기 합격 사진에 이름과 직렬 보이게 바로 같이 전송해 주세요. 저희가 필기 합격자만 신청을 받기 때문에 이 사진 안 보내주시면 제가 또 사진 보내달라고 한 번 더 얘기해야 돼요. 저희가 입금 순서대로 선착순을 받기 때문에 안내문이 빨리빨리 나가야 되는데 이거 사진까지 보내주셔야 안내문이 나갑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제 답장으로 안내문 발송을 하고요. 확인하고 여러분들이 계좌로 입금해 주시면은 제가 자료랑 영상을 보내드립니다. 그때 필요한 게 이제 성함, 연락처, 구글 메일 주소가 제일 중요하고요. 일단은 그 외에 입사지원서 피디에프 미리 좀 다운 받아두시면 좋겠죠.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 텍스트 만들어주시면 좋겠고요. 예, 요거를 전송해 주시면 끝이 납니다. 그럼 제가 이제 단체 카톡방 링크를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면 되는데 실명이 아니라 여기서는 순번을 정해서 들어오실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이 페이지가 아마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모의 면접 진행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 것이고요.
저희는요, 어, 다 비대면으로 진행합니다. 오프라인으로 만나지 않고요. 하지만 오백칠십 명 이렇게 합격해 왔다니까 걱정 그만하시고요. 믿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후기에서도 비대면에 대한 극찬을 합니다. 이따 같이 볼 건데요. 여러분들 비대면이어도 충분히 면접 연습 잘 되고요. 훨씬 더 긴장되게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디스코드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할 겁니다. 줌보다 간단하고요. 제가 삼 분 정보 피디에프 설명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설정 가능합니다. 마이크, 카메라, 인터넷 당연히 돼야겠고요. 다만 뭐 추가로 장비 구매하는 게 아니라요. 폰, 태블릿, 노트북으로 모두 가능합니다. 이 플레이스토어 들어가 보시면 디스코드라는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요. 바로 하실 수 있는 것이고요. 실전처럼 무릎까지 보이게 카메라 세팅하고 모의 면접을 진행해서 비언어까지 꼼꼼하게 다 봐드릴 것입니다. 자, 상황 면접 먼저 설명드릴게요. 일 대일로 강필승 혹은 정철과 진행하고요. 일 회 삼십 분간 진행할 예정입니다. 상황 면접 피디에프는 미리 나갈 거고요. 모의 상황 피디에프가 있는데 수업 시작 전에 열어서 여러분들이 답변 준비를 하시고요. 수업 시간이 되면 디스코드 입장하셔서 바로 발표 플러스 질의응답 오 분간 진행할 예정입니다. 나머지 시간에는 꼼꼼하게 피드백 해드릴 거고요. 답변의 방향성이 올바른지 평가 항목에 기반해서 내용 수정도 해드릴 것이고 목소리, 억양, 톤, 자세, 제스처 등 모든 비언어, 반언어적인 부분 다 교정해 드릴 거고요. 영상 촬영해서 같이 보면서 할 거라서 여러분들이 이해가 더 잘 될 것이고 끝나면 영상도 개인톡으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위 모든 내용을 구글 독스라는 공유문서에 기록을 해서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복습하실 때 백 퍼센트 저희의 피드백 내용을 흡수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성 경험 면접은요. 코치 한 명과 두세 명 짝을 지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모의 면접 십오 분 진행하고 나머지 시간에 피드백 할 거고요. 마찬가지로 구글 독스에 질문과 답변 모두 기록을 해드릴 겁니다. 말씀드렸죠? 여기서 출제 굉장히 많이 됩니다. 이 수강 신청에 따라 달라지겠지만요. 여러 직렬, 그리고 나보다 잘하는 사람, 비슷한 사람, 부족한 사람과 다양하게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마련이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실전 연습을 충분히 하고 갈 수 있다고 계속 강조를 하는 것입니다. 자, 이게 디스코드입니다. 예, 화상 프로그램이고요. 그 다음 여러분 독스에 구십이 문항 답변 작성하면 첨삭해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예, 이런 식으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이 답변 작성하신 거에 대해서 우리 코치님들이 세세하게 피드백을 드릴 예정이고요. 이런 식으로 궁금한 점에 대해서도 질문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세세하게 고민해보고 답변 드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소재 어떤 걸 골라야 될지에 대한 고민도 함께 나눠드립니다. 이거는 지금 단계에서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데요. 수강 신청 어떻게 진행되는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가 강필승, 정철, 이루다 이 세 명이 매일매일 수업 가능한 시간이 조금씩 상이합니다. 그 시간은 처음 안내문에 같이 나갈 거긴 한데요. 매일 전날에 정오쯤에 카카오톡은 저희 단체방 운영하잖아요. 여기에다가 내일 수업 인당 몇 시에 됩니다 하고 이렇게 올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십칠 일 토요일 시간표 공지, 상황 면접 강필승, 정철 이때 되고 인성 면접 이루다 이때 됩니다. 이렇게 공지를 한다는 거지. 그러면 딱 이걸 보고 아, 나는 내일 모의 면접 할 건데 몇 시에 누구랑 해야지 이렇게 선택을 하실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여섯 시 삼십 분에 이게 직장인들 퇴근 시간 고려해서 오 년 전부터 이렇게 해왔어요.
네이버 폼에다가 여러분들이 신청서를 제출해 주시면은 저희가 선착순으로 신청서 들어온 거에 따라서 이렇게 배정을 할 예정입니다. 오 년 동안 이렇게 해왔습니다. 굉장히 합리적이고 형평성이 넘치는 검증된 방식이고요. 서울교통공사는 인성 한 시간에 세 명이 또 신청 가능하기 때문에 수강 신청 때문에 뭐 싸우고 원하는 시간 날짜에 못하고 이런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면접 준비 기간 내내 우리 코치님들 전원 수업이 가능하고요. 공구 시부터 이십사 시 사이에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저희 모집 인원과 수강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보다 강력해진 이십육 년 커리큘럼, 예, 상황 면접 이제 완전히 자리를 잡았고요. 영상 교육과 자체학습, 모의 면접, 독스 첨사, 이 네 가지 스텝이 계속 이제 순환이 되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준비 쭉 하다가 가시면 합격하는 거거든요. 충분히 자료 준비되어 있고요. 모의 면접 여섯 번으로 굉장히 빵빵하게 되어 있고 합격자, 현직자, 코치진이 만든 답변 예시로 또 든든하게 독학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내용, 비언어, 반언어까지 굉장히 세세하게 피드백 해드리고요. 구글 독스를 통한 모의 면접 외 시간에 첨삭도 계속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매일매일. 유동적인 모의 면접 시간 선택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요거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우리 스터디 하신 분들이 합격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저희 필승 엔씨에스에서 같이 학습한 동료들과 이 ncs 면접에 대한 공략법을 보다 정확히 이해하고 뭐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발표 당일부터 준비 시작 가능하다고 강조하고 있고요. 여러분의 니즈인 성장과 발전 그리고 합격을 충족시켜줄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저희 인원은 사십 명 내외로 좀 선정을 할 예정이고요. 비용은 올해도 동결합니다. 육십육만 원으로 매우 합리적인 가격으로 진행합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저희 합격자 후기 몇 개만 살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블로그에 사백오십육 개의 합격자 후기가 있습니다. 십칠 일, 십팔 일 해가지고 휴대폰으로 보시기 편하니까 꼭 미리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블로그에 있는 후기들이고요. 이 후기들은요, 주작이 없습니다. 백 퍼센트 저희 학생분들이 자발적으로 써주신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카톡으로 내용 캡처한 것들 그리고 합격 사진도 함께 올려두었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서울교통공사 승무직 합격생분들 후기인데요. 뭐 주요 부분만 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멈춰서 보시거나 아니면 제가 밑에 링크 걸어놨으니까 들어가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좋았던 부분, 면접에 대한 자신감을 가질 수 있다. 구조와 면접에 대해 이해를 잘할 수 있게 됐고요. 어떤 질문을 왜 물어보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었고 대답 방향도 자신감 있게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좋았던 부분들은 더 많지만 실력을 바탕으로 한 자신감을 가질 수 있다. 꼭 필요한 자료들이 전부 있다. 이 두 가지였는데 모두 충족이 됐다라고 하셨고요. 자, 비대면인데 괜찮을까? 결론만 먼저 말하면 비대면이 무조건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다. 수강생들에게 소홀하고 자료만 던져주는 식이 아닐까. 어, 그럴 리가요. 이런 마음이 들었기 때문에 이 의문이, 비대면인데 괜찮을까라는 의문이 시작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업을 들으면서 저는 이십사 시간 코치님들이 옆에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침 저녁 상관없이 피드백 해주시기 위해 많은 코치님들이 노력을 하십니다. 빠르고 정확한 피드백, 멘탈적인 부분, 답변에 대한 부분 등 다양한 측면에서 피드백을 해주셨고 열심히 따라가니 합격과 가까워질 수 있었다. 다음으로 신호직 보겠습니다. 서울에서 대면 학원 다니기엔 비싸고 오가며 준비하기도 벅차서 비대면으로 준비할 수 있는 필승 엔씨에스가 딱 맞았다. 그래서 저희가 지방분들이 특히 좀 많은 편이긴 합니다. 비대면 강의를 들으면서 부족하다 느낀 부분 전혀 없었습니다. 수강생들에게 나눠주는 여러 파일, 모의 면접 후 피드백, 면접 답변 실시간 피드백, 첨삭 말하는 거고요. 모두 좋았다. 대충 하는 건 아닐까 생각할 수가 있다. 섬세하게 코칭해드리고요. 오히려 수강생들보다 더 열심히 하신다. 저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합니다. 저뿐만 아니라 저희 코치님들 다 정말 열심히 하고요. 본인에게 편한 시간대를 골라서 모의 면접 할 수 있는 점 좋았다. 실전처럼 하기 위한 인트로 멘트부터 직렬에 맞게 꼬리 질문까지 해드린다. 상황 면접에서 관련 내용이 나왔다. 준비 안 했으면 답변 못했다. 이렇게 또 적중을 했고요. 중요한 가격. 면접학원 한두 군데만 검색해봐도 몇 시간 안 하는데 기본 백은 넘는다. 이게 진짜라니까요. 저희가 정말 염가에 하는 거예요. 십구 일부터 면접 보러 가는 당일날까지 저희가 도와드리는데 육십육만 원 정말 합리적이고 저렴한 가격입니다. 결론적으로 너무너무 큰 도움이 되고 의지가 되었습니다. 예, 다 준비해 주시고요. 추가로 도움이 되는 것들 단톡에 올리기도 하고요. 구십이 개 질문 진짜 많긴 한데 저희도 힘들거든요. 열 명만 돼도 구백이십 개야. 근데 모든 코치님들이 시간 쪼개가며 피드백을 다시는 걸 느꼈고 수강생으로서 시키는 거라도 잘하자라는 마음이었다. 이러면 합격에 가까워집니다. 예, 실제 면접장에서 긴장 안 하고 말 잘했고요. 어, 예상치 못한 문제 받을 때도 있죠. 당연히 우리가 어떻게 다 적중을 해. 많이 하지만 어, 근데도 답변을 많이 준비하다 보니 순발력으로 답변을 잘 만들어냈다라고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관제님 거 짧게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회사 다니고 계시던 분이에요. 그래서 온라인 비대면이 잘 맞았다라고 하셨고요. 회사 재직 중이라 시간이 많이 없는데 체계적으로 면접 시간을 배분해 주셔서 무리 없이 모의 면접을 진행할 수 있었다. 받으면 받을수록 수강료 이상의 값어치를 해줬고 와 준비한 대로 하니까 되네 였습니다. 어, 차량직이 하나 더 남았네요. 특강자료 잘 준다. 멈춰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크립트 첨삭 잘해준다. 빠른 시간 내에 첨삭해준다. 요거 중요한데 코치님이 수정해주신 키워드들을 말하는 순간 면접관님들이 고개 숙여 평가표에 체크하는 장면을 두 번이나 경험했다. 모의 면접 피드백, 정말 필요한 것만 딱 집어준다는 느낌. 궁금한 거 답답한 거 질문하면 바로바로 정확한 처방을 준다. 면접관들과 대화하듯이 면접 볼 수 있었고 나오면서 합격하겠다라는 느낌을 받았다라고 하십니다. 요거는 이십삼 년 저희 자소서 첨삭, 필기 특강, 면접까지 다 함께한 어, 이십삼 년 신호직 합격생 후기입니다. 우리 합격생분들의 후기를 보면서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주시거든요. 애정을 갖고 신경 써 주신다는 게 느껴져서 감동이었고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다. 저 또한 이런 초심 잃지 않고요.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최선을 다해 합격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약속을 드리고요. 저희 합격 성과 다시 한번 봐주시고 프로그램 한 장으로 요약한 거 마지막으로 띄우면서 홍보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이월 십구일에 합격자 발표 나고요. 뵙도록 하겠습니다. 카톡으로 합격 사진 캡처해서 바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행복한 명절 보내시고요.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